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두부구이 김무침을 좀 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김하고 두부만 있으면 되고요. 두부는 반모고요. 김은 3장, 4장인데 못 쓰는 김 있으시면, 오래된 김이나 못 쓰는 김 있으시면 좀 해주면 되고요. 전 구운 김 타놓은 게 오래돼서 다시 쓸 예정입니다. 우선은 김하고 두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두부를 썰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두부를 썰었고요. 깍둑썰기로 썰었고, 우선 여기다가 소금을 반 꼬집 정도 해가지고 한 꼬집 정도 해서 좀 뿌려줍니다. 요런 물기가 좀 빠져서 구울 때 좀 편한 거 있으니까 소금을 좀 뿌려서 다시 굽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김은 이렇게 있는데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김도 다시 맛있어짐으로 전자레인지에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비닐봉지에다가 그냥 깔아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되겠고요. 한 2분만 돌리면 됩니다. 전자레인지에 2분만 돌리겠습니다. 우선 식용유를 넣고요. 기름을 올려서 이제 구워줍니다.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다 구워졌습니다. 이제 접시에 담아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장은 간장 한 스푼, 한 스푼이고요. 설탕 한 스푼, 많아?
깨소금 한 스푼, 물도 역시 한 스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
물 작다.
물 한 스푼 더 넣겠습니다. 이러면 양념장 완성됐습니다.
이건 안 넣어.
참기름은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야?
그 이어가 해야지.
참기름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.
까뜩 열어. 까뜩.
됐어?
많이 여야 맛있지.
이러면 김무침 양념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우선은 여기다가 아까 전에 전자레인지에 구운 김을 넣고요. 잘게 부숴줍니다. 됐지?
응, 그래가지고 저 참기름을 여야 저걸 여가 묻혀가 여야지.
또 두부. 그 다음에 양념장을 넣습니다.
그거 다 여라.
우선
아까 개는 거 다 여도 된다. 다 여라. 다 여라.
다 넣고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.
이제 이거 여라.
어느 정도 버무리고 난 이후에 두부를 넣겠습니다. 두부를 구워서 넣으면은 부서지지 않고 맛있게
구이면 맛도 있고 좋지.
부서지지 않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이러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
처음에는 이 팽팽하게 펴갖고 올리라. 김하고 그거 두부 섞어가 올려. 이는 많이 내려가고. 이 소복이 올려 올려.
두부구이 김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.